이게 중계도 좀 아쉽게 없었다 그래요.
중계가 애초에 예정이 아예 없었어요.
아,
왜냐하면 비인기 종목이기도 하고 말씀하신 대로 이제 어, 메달권이 그다지 기대되지 않는 종목이었기 때문에.
음, 예. 결승전은 그래서 요게 이제 어, 우리 김관우 선수가 결승에 진출하면서 지금 중계가 됐다 그래요, 그죠?
네, 그렇습니다. 그, 급, 어, 급하게 이제 중계가 어, 잡힌 것 같아요.
아, 잡혀서.
뭐 아쉽게도 영어 해설이긴 했지만은 어, 중계가 돼가지고
음. 어, 이때 좀 약간 쫄리지 않았습니까?
어, 저는 전혀 쫄지 않았고요.
<laughs>
아, 그래도 신경 쓰이지 않습니까?
이 굉장히 그런 체계적인 훈련을 거치면서 저희가 그런 심리 상담, 스포츠 심리 상담, 그리고 이제 체력 훈련 그런 게 있었는데요.
어.
그 심리 상담을 통해서 저의 멘탈이 거의 강철 같은 멘탈을 가지게 됐습니다. 자신감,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감을 잃지 않는. 제가 참가본 대회 중에 거의 뭐 가장 큰 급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이 아시안 게임이.
아, 그렇죠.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긴장보다는 자신감을 더 많이 가졌던 것 같아요.
아.
이만큼 강한 멘탈로 대회에 참가해본 적이 없어요.
지금 눈 많이 충혈되셨는데.
어, 아 이거는 이제 제가 제, 제가 잠을 충분히 못 자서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아, 그런 거죠?
네네네, 그럼요.
아니, 멘탈이 그렇게 강하시다 그래가지고.
아, 예, 예, 예.
어, 근데 곳곳에 허점이 좀 보여가지고 눈이 좀 많이.
아, 예, 좀 인간, 인간미는 조금 남겨둬야죠.
아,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예. 어찌됐든 이게 이제 어, 처음 채택된 어, 종목이고, 이게 어떻게 국가대표로 선발이 되신 겁니까?
어, 국가대표 선발은 이제 대중격투 관련 토너먼트를 어, 많이 운영하는 그곳을 통해서 선발전을 치렀고요.
음.
두 번을 통해서 아까 얘기했듯이 일 위 한 명씩
음. 이 감독님께서도 선수 선발하는데 이거 좀 어떻게 전국에 있는 스트리트파이터 고수들은 어떻게 모았습니까?
스트리트파이터 중계를 지금 꽤 오래 했거든요. 십 년 넘게 했거든요. 그래서 예, 중계도 하고 있습니다.
아, 중계도 하시고 다 하셨어요? 아, 그러시군요.
예, 애초에 좀 알고 있었던 선수들이 많아가지고.
아, 그랬군요.
네.
거의 대한민국에서 이제 거의 최고의 선수들을 불러서 같이 연습을 도와줬고요. 그러니까 이제 아시안 게임에 참가하는 외국 선수들의 캐릭터 명단을 뽑고 그리고 그, 그 해당 캐릭터를 국내에서 거의 가장 잘하시는 분들로 모셨, 모신 거죠. 그래서 뭐 류, 뭐 류, 뭐 여러 가지 뭐, 뭐 콜린, 뭐 유리안, 뭐 여러 가지 캐릭터들이 있는데 다 모셨습니다. 이분 한번 불러볼까? 감독님이 얘기했을 때 제가 아, 그분은 뭐 안 한 지도 오래돼가지고 굉장히 힘들지 않을까 했는데 감독님이 이제 연락처를 어, 수소문을 해서 막상 연락하니까 어, 선뜻 와서 도와주시겠다고 하셔가지고 굉장히 이제 바쁘실 테고 게임도 안 하신 지 오래된데도 불구하고 자기가 재활 기간을 거쳐서 실력을 다시 올려서 도움이 돼야 되니까 그렇게까지 이제 와서 도와주셨습니다. 많이들 도와주셨습니다. 우리 스파인들의 원기옥을 모았다. 그 원기옥이 돼가지고 금메달로 만들어졌다.
아, 그러면 원래는 어떤 일을 하셨어요?
어, 직장 다닐 때도 역시 게임 관련 일을 했습니다. 게임을 워낙 좋아했기 때문에 게임 개발자로서 한 십오 년 정도 일을
아, 그래요. 아, 게임 개발.
게임
했고요. 네, 네, 네.
아,
개발.
게임
그러세요?
어, 어느 게임을?
개발자로서 예, 캐주얼한 격투 게임이었는데 아마 말씀하셔도 아무도 모르실 그런 게임이라서.
아, 게임이 그 이렇게 많 아, 그러죠.
많이 알려지진 않았습니다. 네.
이게 몇 살 때부터 이 스트리트 파이터를 시작을 하신 겁니까?
어, 사실 오락실에 게임을 하기 시작한 거는 엄청 꼬마 때부터 했었던 것 같아요. 막 이렇게 막 오락실에 가서 그때는 이제 오십 원이었거든요, 한 판에.
음.
어, 저 때도 오십 원이었어요.
오십 원. 아,
네.
야, 오십 원 때부터 다니셨구나.
아 그럼요.
어렸을 때부터 사실 이 정도면 동네에서 요 격투 게임으로는 나름의 상대가 좀 없었을 것 같은데요.
동네에서는 무조건 없었고요. 이제 그리고 이제 다른 동네에서는 또 어떨까?
그죠, 그죠.
그리고 이제 막 도장 깨기처럼 다른 동네에 가보고 옛날 오락실 문화 때는 그런 게 있었거든요.
하죠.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어, 그, 그 동네가 되게 잘한다 그러던데, 어, 그럼 가보자. 그래서 거기, 거기서 또 해보고.
어.
나중에는 이제 그런 나우누리라고 했던 통신을 이용해서 다른 사람들과 만나서 이렇게 대결해보고 그런 적이 있었어요.
예. 음.
그때 이제 여러 고수들을 많이 만날 수 있었고 실력도 많이 올랐고요.
아, 어, 혹시 별명은 없으셨어요?
아.
별명은 제가 이제 이름이 김관우라 가지고 이제 뭔가 스코어를 내거나 하면 K, 어, 케이지더블유로 이름을 항상 했거든요.
음.
거기 이제 동네 꼬마 애들이 막 제가 잘하니까 이렇게 잘하면은 그 오락실 꼬마 애들한테 좀 인기가 생겨요. 그래서
맞아요.
맞아요.
어, 케이지더블유 형 왔다 그러면서 이제 막 그랬어.
<laughs>
아, 케이지더블유.
제 본명 모르니까 케이지더블유 형.
케이지더블유.
왜냐면 저도 뭐 사실은 어렸을 때 부모님은 가지 말아라. 근데 이제 몰래 들어가는 그 스릴이 있잖아요. 이렇게 동네에서 두리번거리다가 쓱 들어가서 오락하고 있는데 너 따라 나와봐.
예.
어, 그러면 예?
어.
왜요? 그러면 너 얼마 있어? 예? 오백 원 줘. 그러면 이제 오백 원 뺏기고.
뭐 그 형들도 갈 데가 없어요.
그렇죠. 그때 어딜 가겠어요.
<laughs> 아니에요? 뭐 그 형들도 갈 데가 없어.
그렇습니다. 지금이야 뭐, 뭐 나중에 뭐 노래방도 생기고 뭐 당, 당구장도 있고 뭐 그런데 그때 당시에는 그냥 오락실이
예. 그러니까 동네에 갈 곳 없는 그 사실 청소년들이 오락실에 많이 있으니까 이제 자꾸 거기서 돈 떨어지면 자꾸 이렇게 나쁜 짓을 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약간 게임에 대한 예전에는 조금 안 좋은 시각들이 좀 많이 있었어요.
많이 했었습니다.
예전에는 진짜 그랬다니까요. 이거 뭐 너 게임에서 뭐 할래 너.
뭐 하려고 그래. 야, 너 나이가 몇인데 지금 게임을 이렇게 해.
야, 지금 너 지금 너 생각해야지. 너 먹고 살 거 걱정해야 돼.
그렇죠. 그
어, 저희가 주변 사람.
아, 저, 저, 저한테 하신 얘기군요.
<laughs> 어, 저, 아, 저, 아니, 아니, 저희가 이제 그렇게.
아, 예. 네. 아, 예.
예.
이제 부모님이 많이 걱정하셨죠. 엄마한테 많이 혼나고 또 오락실에서 엄마한테 걸릴까 봐 이제 엄마 올 시간 찾아올 시간쯤 되면은 이제 숨어 있다가 막 일어나서 딱 뒤로 돌아왔더니 아버지가 이렇게 딱 서 있었던 그런 굉장히 공, 공포 영화 그 자체였던 그런 상황도
어.
맞아요.
있었고요. 진짜 무섭거든요, 그게.
맞아요, 맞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누가 툭툭 쳤는데 뒤돌아보니까 막 아빠 막 이러면은 아, 정말 무서웠거든요.
메달리스트 기자회견에서 어머니 이야기를 하면서 좀 눈물을 아, 우리 또 김관우 선수가 좀 보였다고 하는데 어, 요게 좀 어, 울컥할 만해요.
어, 맞아요.
그죠?
처음 이제 금메달 따고 눈물을 흘렸을 때였습니다. 그래서 어머니 그 좋아하셨던 거를 얘기하면서 아, 또 얼마나 기뻐하셨을까가 갑자기 떠오르면서 그때 눈물이 잠깐. 이제 어설픈 문자로 이제 아들 나 너무 좋다 그렇게 이제 그런 식으로 문자 와서 너무 기쁘고요.
어머님께서 보낸 문자 때문에 또 특히 좀 울컥하셨다고 그러는데, 관우 내 아들 축하해. 엄마 너무 좋아. 조심히 와. 어, 엄마 나 금메달 땄어. 그래 엄마 너무 좋아. 남들이 먼저 어, 알수 전화해서 알았어. 조심히 와. 근데 이런 문자를
전화해 주셔서 알았다.
네.
보니까 더 막 울컥.
그러니까요. 그 어머니 그 힘들게 이제 치신 거죠.
예.
보내고 싶어서.
그러니까요. 정성을 다해 이 기쁜 마음을 빨리 전하고자 이렇게 문자를 보내시다 보니까 예.
정말 그 어머니의 문자 아닙니까 이게?
그 어머니 문자죠.
네.
어머님이 이렇게 아시안 게임에 나간다고 했을 땐 뭐라고 좀 하시던가요?
제가 이제 엄마 나 국가대표 돼서 일단 저 항저우 중국에서 아시안 게임 하는데 나 거기 가게 됐어 라고 얘기했는데 뭐 어머니는 이제 뭐 내가 게임을 한다는 걸 아니까 이게 무슨 뭐 아시안 게임에 무슨 그 메달을 따고 그런 경기라고는 전혀 상상을 못 하셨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이제 금메달 따가지고 막 뉴스에 나오기 시작하니까 그때 아, 예, 그때 아신 거예요.
아, 이제 실감을 더.
아, 진짜 아시안 게임 종목으로서 참가를 해서 메달을 땄구나.
그러니까요.
그때 아신 거예요. 엄마가 아시는 분 다른 분들이 먼저 알려주셨대요. 어, 금메달 땄다고 아들이 축하한다고 그래가지고 이제 한참 서서 울으셨다고 그러셔가지고 아, 저도 집에 가자마자 또 엄마랑 얘기하면서 또 좀 예, 눈물 나고 그랬었습니다. 금메달 좀 걸어드리고. 어머니가 그 기도를 많이 하셨대요. 그 내용이 참 이제 관우가 원하는 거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기도를 많이 하셨대요. 하, 그 얘기 들으니까 또 너무 저도 많이 슬펐고, 그러니까 그 저잘되기만을 기도하신 거잖아요. 그래서 좀 슬펐고, 아, 기도하실 때 그래도 본인 원하는 거라도 좀 기도를 하시지라는 생각이 들면서 저도 좀, 좀 울컥했었습니다. 그때 생각했을 때.
말 그대로 금의환향이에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이 좀 주변 반응이 좀 어땠습니까?
주변 반응 그 너무 좋아했고요.
음.
그 같은 회사 사람인 분들한테도 연락이 오고, 그리고 또 아버지가 이제 저 지방에 사시는데요. 예산에 사시는데 우리 아버지 아들이 금메달 땄다고 막
예, 예. 아, 그 플래카드 걸리죠.
아,
그거 걸려요. 누구누구 아들 누구.
예. <laughs> 예.
예. 아시안 게임 금메달.
금메달. 아, 그렇게 막 어딜 가도 제 이름이 걸렸다고 그래요.
예. 네, 전국에 계신 e스포츠를 사랑해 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예, 해설 맡은 유재석입니다.
네, 항저우 아시안게임 스트리트파이터 파이브 감독 강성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자, 그러면 강 감독님과 함께 오늘 스트리트파이터 중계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예, 양 선수에 대해서 좀 소개를 간단하게 좀 해주시죠.
예, 아 오늘 예 그렇습니다. 일단 항저우 아시안게임 금메달리스트 사십 대 희망 e스포츠계 황충 김관우 선수고요.
네. <laughs>
예, 구 양배추 현 조세호, 예, 조세호 선수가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네요.
예, 예, 예. 좋습니다. 자, 이제 좀 어, 자리를 좀 함께 해주시고요.
네,
자, 두 선수.
네.
사실 이건 뭐 어, 겨, 경기 결과는 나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사실 저는 몇 초 안에 이길까가 상당히 또 예, 기대가 됩니다.
아, <laughs> 알겠습니다.
일단 저 어, 우리 조셉 같은 경우에는 류를 네, 선택을 할 것 같아요.
류, 류, 류. 류, 류, 류.
음, 예, 워류겐 아도겐으로 유명한.
아, 워류겐 아도겐으로.
네네.
자, 화이팅!
네.
어, 동네에서 그냥 깔짝댔다고 보시면 되고요. 예.
아, 처음부터 잡기로.
아이고, 예. 저거 뭐 그냥 잡혀가지고 그냥 바로 꼬라박았네. 아이고, 예.
아,
아류겐이 의미가 없네요.
큰일 났는데요, 이거.
저, 저 터지고 있습니다.
아, 스털인데요.
아, 아주 그냥 저, 예. 아주 그냥 저, 예.
스털인데요. 네.
끝장났다 보면 되죠. 아, 걸렸어요.
이거 거의 마무리인데 살짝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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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야.
아, 끝났어요. 예, 끝났어요. 아유, 끝났어요.
살짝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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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야.
예, 끝났어요. 아유.
Perfect 케이오.
예, 우리 그 경기를 한 소감이 좀 어떤지 여쭤볼까요?
뭐 소감이라고 할 것도 없습니다.
<laughs>
그냥 뭐 무차별적으로 그냥 한번 느껴보시겠습니까?
자, 제가 한번 해볼까요?
네네네네.
네네.
네, 대단히 반갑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경기가 시작이 되겠는데요.
네네네.
자, 그러면 저는 켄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아시안 게임 최강자 그리고 대한민국 예능의 최강자가
켄.
아, 최강자들의 싸움이네요.
만났습니다.
아, 켄.
아, 과연 어떻게 될지.
네, 가슴이 웅장해지는 싸움.
자, 요 손가락 보이시죠?
네, 그렇습니다.
네.
우리 지호 아버지 어떤 실력을
<laughs>
아,
보여주실지 또 한번 기대를.
아, 지호 아버지가 아니고 유재석입니다.
네네. 아, 유재석 선수.
예.
아, 그렇습니다.
걸어보는 것도 예, 좋을 것 같은데.
네네.
어우, <laughs> 야, 이거 한 대도
야, 지금 말이죠.
근데 이
못 치네.
속수무책이죠, 속수무책.
그렇죠.
네.
어, 이게. 어, 어,
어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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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어,
아, 자.
책상이 부셔질 것 같은데요.
어,
아, 그렇습니다. 지금 뭐 손만 빠르지 전혀 공격이 되고 있지 않거든요.
예. 네.
뭐 손만 빠르지 전혀 공격이 되고 있지 않거든요.
예. 네.
네.
지금 약간 체감형 게임. 아, 몸이 이쪽으로 쏠리면서 결국엔 마무리.
아, 야. 아, 이런 거를 이제 박살났다고 하죠.
그렇죠. 예, 사실
네, 전문 용어로.
야, 한 대 쳤네, 한 대 쳤어.
네.
아, 이거 못 써요? 못 써요, 그러면.
아, 이 캐릭터가
아.
아, 류하고.
초상권 때문에.
음.
네.
아, 다시 하자. 그럼 달심으로 할게요, 달심.
초상권입니까? 저작권? 아, 저작권. 네, 초상권이 아니라 예, 저작권 때문에 일단 요거는 이제 몸풀기로 가고요.
아, 이 캐릭터를 못 쓴대요.
네.
그러면 달심으로 할게요, 달심.
네, 초상권이 아니라 네네.
미리 얘기 드리지만 전, 저는 달심을 주로 안 써요.
캐릭터가 네네.
어, 이렇게 밑밥 한번 까시고.
자, 그렇습니다. 아, 달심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면 이제 불을 사용하는 캐릭터죠.
예. 그렇죠. 그리고 이제 기본기가 굉장히 길기 때문에 쓸 수 있는 약간 예.
요가 파이어. 네네네네. 맞습니다.
어허!
자, 일단은 어, 말도 안 되게 달심이 좀 앞서고 있는 가운데 아,
어허!
어?
역시
이게 구석에 몰리면 항상 힘들거든요, 게임이.
네네네네.
<laughs>
어? 이게 구석에 몰리면 항상 힘들거든요, 게임이.
네네네네.
어, 근데 근데
야,
오,
뭔가 뭔가
야, 야!
야야야야야.
뭔가 되고 있다 지금.
야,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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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찹!
네.
찹, 찹!
오.
근데 다시면 기본기만 눌러도
차! 차!
야야야야.
어떻게든 해볼.
야, 정신 차려라!
근데 이것도 약간 마무리각을 보고 있는데요.
아무리네.
야!
예, 씨를 근데 이것도 약간 마무리각을 보고
야, 정신 차려라!
아무리네.
있는데요.
야!
예, 씨를 쓰면서 블러디 사용해주면서 이게 또 모든 게이지를 사용하면서 예,
아. 야, 또 역시 우리 관우 선수가 멋지게 승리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혹시 관우 선수 한 손으로도 경기가 가능하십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야,
아, 그래요?
그거 돼요?
한
한
어, 한
손.
손으로 돼요?
손.
해본 적은 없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 손으로 게임이 돼요?
한 손으로 이렇게 하는 거죠.
아, 그래요, 그래요?
버튼이랑 레버랑 같이.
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지금 한 손 대 양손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지금 왼손으로만 하는 거거든요.
네네네네. 오, 오, 야, 근데
그러면 레버를 쥔 손으로 버튼까지 같이 눌러야 되는 상황입니다.
어우, 어떻게 한 거야?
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격을 하고 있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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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근데 유재석 선수가 지금 괜찮거든요. 거리만 조금 벌, 조금만 침착하면.
어헤, 에헤, 한 대만, 한 대,
아, 자, 야, 자, 자,
네.
한 대, 한 대, 한
이거 방어막, 방어막, 방어막.
침착할 수 있다면.
대, 아, 한 대,
아, 야,
잠깐만 수 있다면.
아, 아, 한 대,
야, 야,
잠깐만
아,
야, 아,
침착하면서, 침착하면서.
자,
아,
아!
자,
아,
아! 한 손으로도 가능했다.
아,
아, 너무나 멋진 경기였습니다.
네.
네.
아, 저하고 조셉하고 좋은데, 아니 기현 씨 게임 다 내보낼 것도 아니면서 왜 이렇게 자꾸 게임만 하라는 거예요?
아, 저희 한번, 네네.
아니 이거 다 내보내지도 않아.
아, 그래도 본인이 보고 싶은 거죠.
예. 예.
한번 저희가 둘이.
아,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경기 한번 보죠. 유재석과 조세호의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장풍 파동권 이거 좀 쓸 줄 아시는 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야, 파동권이 네네, 그러니까요. 예, 지금 보면 유재석 살짝 밀리고 있긴 하거든요.
어, 야 좋아요. 공대공 좋았고요. 쓰러졌고.
네, 이 자존심 싸움이거든요.
어, 저, 저, 저.
이거 한 판만 줘도 큰일 납니다.
야, 이거 파동권 써도 될 것 같은데.
네.
아, 그렇게 쓰면 안 되고요.
자, 지금 계속적으로 점프 공격.
네, 아, 승룡권.
아, 승룡권으로
아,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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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조세호!
야, 조세호.
아유,
조세호의 승리로 마무리됐습니다.
아,
아, 아, 제가 캔을 쓸 수 있었어야 되는데.
야, 재밌네.
그러니까 이게 예,
아,
아, 너무 아쉽.
아 너무 아쉽네.
아, 자, 어쨌든 저 우리 그 김관우 선수하고 우리 그 감독님, 아, 고맙습니다.
아, 재밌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랜만이니까 재밌네요.
재밌네요. 아,
아니 이게 어찌됐든 좀 그런 부분도 좀 궁금한데 요게 좀 수입은 좀 어떻습니까?
아, 아까 얘기했듯이 포상금도 그렇게 크지는 않고요.
예.
어, 대회도 큰 대회가 있기는 하지만 아무래도 좀 이렇게 많이 활성화되어 있는 대회가 많이 있고 그러진 않아서 수입을 안정적으로 가지기는 굉장히 힘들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음. 사실 소위 말해서 요 게임만 해가지고 뭔가 계속 예, 경제 활동을 이어가기는 쉽지 않군요.
네, 그렇죠. 좀 힘든 환경이죠.
아, 격투 게임 우승 상금이 한 보통 얼마나 됩니까?
이제 해외 큰 대회들은 이제 뭐 몇 천만 원 단위로 가는 것들도 있고요.
예, 예. 어, 그래요.
그리고 이번에 스트리트파이터 식스로 치러지는 캡콤컵의 우승 상금이 십삼억입니다.
얼마예요?
예? 십삼억?
네,
어, 야, 근데 여기서 우승하면은 진짜 와.
전 세계에서 모이는 거군요.
전 세계죠.
이런 세상이 오리라고 그 누가 진짜 상상을 하고 예상을 했겠습니까?
맞아요.
아시안 게임의 스트리트 파이터가 정식 종목이 될 줄을 누가 알았겠어요.
그렇습니다. 일단 오래 살고 볼 일입니다.
<laughs> 요즘 뭐 백 세 시대라고 하는데 사십 대면은 뭐 아직 한참이에요.
아, 그럼 아직 반도 안 산 거네요.
예, 예, 아, 예, 그럼요.
아, 예.
예. 혹시 좀 지금까지 이 게임을 해오면서 들었던 얘기 가운데 제일 나를 힘들게 했던 말, 아프게 했던 말 있습니까?
아, 글쎄요. 상처 받으려면 정말 상처받을 만한 말은 정말 많이 있지만 결국엔 뭐 누군가가 나한테 상처 주는 말을 한다고 해도 뭐 그 사람이 내 인생을 사는 것도 아니고 내가 내 인생을 사는 거고 분명히 그 사람보다는 제가 더 즐거운 인생을 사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아, 멋있다.
네.
그래.
저는 제 인생에 만족을 하고 있고 그리고 저도 충분히 재밌게 살고 있고 앞으로도 저는 더 재밌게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그런 말들에 상처를 크게 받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어, 아까 관우 씨가 계속 얘기하신 대로 강한 멘탈.
강한 멘탈.
강한 멘탈.
절대 난 흔들리지 않는다.
아, 아 그래요?
점점 더 강해지는 것 같아요. 네, 나이가 들수록 좀 더 멘탈은 더 강해지는 것 같아요.
어.
스트리트파이터 같은 경우에는 V게이지 시스템이라고 공격을 받을수록 또 내가 역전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그런 기술을 쓸 수 있거든요. 제가 아무래도 좀 힘든 시기를 겪으면서 그런 기회를 기다리는 그런 힘을 모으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듭니다. 격투게임 경력 삼십오 년 동안 음, 그 힘을 모아서 어렸을 때 당하던 그, 그 서름 모아서 한 방에, 그리고 아직 더 터트릴 거니까 네, 앞으로도 계속 터트리려고 하고 있습니다.